이제 오늘 벌 만큼 벌은 것 같아서 살랑살랑 갈란다. <laughs> 이제 시간까지 안 갈래. <laughs> 더워서 제가 어, 오십 분까지예요. 사십 분까지, 십 분까지만 안 될까? 장금이님 이제 가수님 오시죠? 장가수님 오시죠? 어제 제가 장금씨님한테 좀 썼잖아. 그거 오늘 거 이렇게 반납하고 제가 오늘 설마 저보고 오늘 또 delay 더 하라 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아 정말? 현실이에요? 진짜예요? 근데 그거 아시고 우리 단장님 아까 십 분 제 거 써놓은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은데 단장님. <laughs> 역시 역시 멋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아, 이 조졌네. 이 더워서 이거 한번 가볼라 했는데 하, 가다가 제가 쓰러지거들랑 서도바이소. 어? 얼째. 지금 내가 막 진짜 구정구정마다 물이 줄줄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와, 정말 덥다. 하, 자, 갑시다. 한번 못 잊을 건 정부터 해서 건배 잡죠. 어, 이따가 건배 잡수할 때 북 좀 주이소. 북 좀 주시고 저거 장구 주시면 돼요. 자, 갑시다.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주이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 그만둬 돌아갈 길을 우리 다음에 또 해. 안개 걷는다 그 꿈이 아파도 잊어야 할까요? 돌아올 순 없을까? 돌아올 순 없을까? 못 잊을 건 순정. 마사지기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당신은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에 젖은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순 없을까? 돌아올 순 없을까? 못 잊었던 이 순간. 가자! 가자! 고마워요! 힘내! 나라! 감사합니다! 고마워! 사랑해! 세상 어린 세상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세상 살자 보니 생각지 말자. 타협은 없니 낭만이라 말어라. 가는 세월에 저가는 청춘에 너나 나나 흘러가는 나그네. 네가 내가 꿈을 세워 지켜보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건배 건배. 하지 마라 울지 마라. 속는 셈치고 내일을 자네도 있어 나도 있어. 이상한 세상 탓도 말어라. 가는 세월에 저가는 청춘에 너랑 나랑 흘러가는 방향 두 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건배 건배. 아무도 가지 않은 바람 불던 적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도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바람이라도 있으면 뛰쳐나갈 텐데 소리라도 있으면 친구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가지 않는 바람 불던 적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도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 뛰쳐나갈 텐데 송이라도 있으면 미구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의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라네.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얼굴에 가물거리네. 에야 나라라
에야
꿈이여 그리운 못해
그리운 푸른 하늘에 구름도
실실 떠가네.
높고 높은 저 산으로.
백성마저 떠가라 우리 떠가라 오매불망 내린 대로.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제 채널로 박수 한번 주세요.
창문
밖을 보니 속해 발만 외로워.
떠난 내린 그 언제가 오시려나 가슴 조여 기다려지네. 에야 나라라 에야 꿈이여 그리운 내린 못해. 아라리 구름도 실실 떠가네.
우리
높고 높은 저 산 너머로 백성마저 떠가라 우리 떠가라 오매불망 내린 대로.
백성마저 떠나라 돈이 훔치러가라 옥매불망 내린 대로 옥매불망 내린 대로 옥매불망
내린 박수 소리 이게 다가. 와, 이랬는데 박수 소리 이거밖에 안 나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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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다음 뭐예요? 어, 갑시다. 앵콜 갈게요.
쉬고 쉬고 돌아간다. 절 쉬고 쉬고 돌아간다. 한푼 줄이 선상이 내 양반 감사하고 두푼 줄이 내일 걱정은 하지 말고 열심히 삽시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저쪽 칼바람이 불어오는 날 풍요쟁이 덕희가 부여에 왔네. 어디선가 들려오는 흥겨운 각소리가 각소리가 덕희를 부르네.
양천산 해를 치고 월출동역 다리 동네 서쪽 새술피 불고 부엉이 울어대는 날 눈을 감고 생각하니 님의 삶이 각설이었네. 님의 인생 각설이구나. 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 반풍 선상이 백골난방 감사하고 두푼 준비 내일 걱정은 하지 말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몇 분 남았노? 어머 오빠야, 경상도 말 오빠야, 오빠야는 가지 말고 우리 어디 갔노? 매니저 남자분 어디 계시노? 저분 빨리 가서 허리끈 잡아라. 이렇게 그냥 가면 뭐 보내면 안 된다. 뛰어! 뛰어! 빨리 잡아! 이 고마움이 표출을 해야 된다. 그 이따가 제가 샤워 사가고 옆에 간다고 꼭 계시라 그래. 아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패스합시다. 아, 어, 고생했어. 어? 사와? 사, 어, 샤워하고, 샤워하고, 저 몸 대기해서 내 뒤에 딱 기다린다고 오시라 하라고. 이렇게 오시자마자 처음 인연을 맺었는데 이렇게 큰 용돈을 주시고 사랑을 주셨는데 제가 인연이 죽으면 썩어질 몸이라고. 예, 뭐 어떻습니까? 그죠? 갈라먹는다 생각하자. 이놈도 주고 저놈도 주고. <laughs> 와, 양반이 왜 쳐다보. 아니 맞잖아. 죽으면 썩어질 몸이 돼. 뭐 써물 때 써먹 빼야지. <laughs> 어디야. 고맙습니다. 오늘 진짜 막날인데 이렇게 우리 사랑님들이 정말 큰 사랑 주셨습니다. 우리 잠실 윤경님 내 다 불러줬다. 고마워. 아니 잠실 윤경님 어디 갔었어? 밤새 잠 못 잤잖아. 어디 아픈가 싶어갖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잠실 윤경님 감사합니다. 우리 총괄님 어디 가셨어요? 이거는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예? 어, 뽀뽀 예쁘다.
이불로 갖다 놨죠. 써무라고. 하, 얍삽하네 진짜. 정말 얍삽하네. <laughs> 고맙습니다. 어떻게 공연 보면 어떻게 괜찮으세요? 볼만했습니까? 괜찮았어요? 어, 제가 사실은 무당은 아니네. 문사도 무당은 아닌데 제가 가끔씩 그님이 와요. 근데 그님이 뭐 그님이 오나 하면 사람마다 다 틀리잖아, 그죠? 이렇게 뭐 이렇게 신수 봐주시는 분도 있고 이런데 저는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흥이 정말 이 음악만 나오면은 그것도 제 필에 꼽히면은 우리 이게 대감님, 장군님이 오시네요. 제가 오늘 너무 더워서 다 못 보여드렸는데 미집 보면 난리 난다. 제가 그 흥에 이 신명이라 하는 말 옛날 들어보셨다는 거죠? 제가 신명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이 딸이 세 명인데 요가 우리 둘째 언니예요. 저하고 일곱 살 차이 나는데 이 언니도 흥이 진짜 많은데 혼자 이게 부끄러워 갖고 나서지는 못하는데 동생 옆에만 있으면 흥이 난대요. 저 벌써 또 대가리 쳐박았잖아요. 이렇게 못 들은 척하고 이렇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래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우리 또 여기 계신 분들이 또 만족을 하신다고 모르겠다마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예, 항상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겠습니다. 저는 덕희 각설이를 하고요. 자, 제 뒤에는 우리 장금희님께서, 가수님께서 나오세요. 오늘은 나오셨어요? 아직 안 오셨어요? 그래요? 어, 괜찮아요. 장가수님 천천히 어디서 아직 이미 베리 몸인데 뭐. 그지? 제가 시간 넉넉하게 갖고 있을게. 천천히 오시세요. 오다 오시 사고 나면 안 됩니다. 예. 자, 어, 이제부터 해서 칠공팔공을 해서 제가 또 한번 갈게요. 한 십, 십 분 정도는 그냥 써먹을 수 있겠네. 십 분 정도는. <laughs> 자, 지금부터 칠공팔공 해서 한번 같이 올리는 마당에 해서 한번 놀아볼게요. 어때요? 괜찮아요? 박수 많이 쳐주이소. 듣기 시간 이제 십 분 남았네. 아셨죠? 가자. 세상 모르고 살아노라. 안 놀아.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아노라.
예! 어디 보노 지금? 아, 이래가 음악씨 일시정지. 잠깐만, 우리 오빠들이 지금 봐봐. 갑자기 눈에 막 빛이 난다. 빛이 나. 그치? 이거 매니저가 원래 해줘야 되는 거야. 던져놓고 니 맘대로 하라고 가쁘락 하는 매니저가 어디 있어요? 또 간다 봐라. 그렇지? 역시 우리 다운이 부이다. 하, 오늘부터 네가 내 매니저 해라. 알았지? 어? 근데 그걸 뒤로 가게 해도. 음악 가입시다. 주의소. 음악 주의소. 음악 주의소. 아, 어머야, 이거 우리 단장님 거 아니에요? 돌아볼까? 아, 좀 뻔 좀 배우라. 희연님 뻔 좀 배우라. 고마워요. 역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서탁터 가자. 그래도 계속. 어! 자, 여러분 박수! 이제 안 보이지? 안 보이지? 더워서 더워서 박수! 가고 보지 못한다는 말은 철없던 시절에 들어노라. 만수사 떠나간 그대님은 오늘날 만날 수 있기를 고락에 겨운 내 입술로 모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야! 돌아서면 무심한 말은 무슨 뜻인 줄 알았으랴. 세상 쌍부도 고마워요. 무덤에 불이라도 태웠으면 고락에 겨운 내 입술로 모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고라에 겨운 내 줄로 모든 얘기 할 수도 있지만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그래서 끝냅시다. 끝내고 정확하게 제가 사십일 분 있어요. 오셨어요? 오셨어요? 하, 하, 선배님 제가 더워서 뒤지겠습니다 지금. 하, 제가 시간을 자 잠깐 요거 한 번만. 하, 고맙습니다. 오늘 아, 좀 앉을게요. 빤스가 축축해가 다리가 헐락한다. 아, 우리 장가수님 왜 이렇게 반가운지 모르겠다. <laughs> 자, 오늘 부여에서 막공했습니다. 예, 우리 별님들께서 정말 큰 사랑 오늘 주셨습니다. 진짜 큰 사랑 주시고 현장에서도 또 와, 이 노란 짜는 노란 노란 걸로 막 이래 줘보니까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진짜 너무 고마워요. 우리 또 자야자야님, 형부님 이렇게 또 멀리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셨네요. 너무 고마워요, 언니. 감사드리고요. 자, 어, 우리 사랑 주신 우리 또 화이팅으로 보내주신 우리 화이팅님 감사드리고요. 바람의 송우님, 우리 총갈님, 또 보리살 깡통님, 마산떼기 윤희아님, 단감님, 감자바오님, 꽃사랑님, 그리고 우리 잠실윤경님, 오빠야, 그 다음에 킹님, 당훈님, 자야자야님, 자야님, 오빠님, 그 다음에 천안 연서님, 소유산님, 예, 그리고 우리 드림님, 그리고 칼빈 감독님, 어, 삼 일 동안 영상 찍어주셔서 너무나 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슈퍼챗으로 우리 또 바람의 송우님 사랑하네. 고맙습니다. 예, 어떻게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괜찮았어요? 한 시간 이십 분이 오늘 한 세 시간 한 것 같아. 어, 정말 더워요. 숨이 막, 숨이 막히는 것 같아. 보시는 분들도 뒤잖아, 그죠? 그래도 다른 거 없습니다. 열심히 하라고 박수만 좀 많이 보내주세요. 아셨죠?
예, 저는 이제 대구로 갑니다. 퇴근합니다. 발걸음 가볍게, 예, 물건도 많이 사주시고 하셔서 가볍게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덕희 각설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장가 손님 나오세요.